We did just what the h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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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me.
I was the black cat, I used to have bad luck. Now every girl wanna really matter that much.
We did just
'Cause I'm super genius. They see the freshman was cool, but now they super seniors.
여기 좀 적응 어딘지 대충 뭔가 감이 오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하체를 한번 부셔볼 건데 시작 전 상태. 일단 운동 전에 저는 항상 서모프로하고 BCAA 먹습니다. 이거 체지방 연소에 도움을 주고, 이거는 BCAA 말 그대로 아미노산, 운동할 때 도움을 줍니다. 항상 먹고 시작합니다. Let's get it. 아, 힘들어요.
내가 어깨가 약해서, 어? 내가 어깨가 약하다고. 소장이 뭔데? 개꿀팁 중에 개싹꿀팁 알려드리겠습니다. 스미스 머신 하시기 전에 꼭 세팅을 해야 돼요. 이겁니다. 내리셔가지고 이게 정 가운데인지 확인해야 돼요. 이 미세한 차이가 되게 크기 때문에 그렇죠. 이게 정 가운데를 맞춰야 돼요. 근데 진짜 팩트 포킹 한번 해달라고 말씀드려놨거든요. 아시 팩트로 좀 해주십시오.
싸가지 없다고 욕하지 마세요.
<laughs> 네.
<laughs> 부탁받은 대로 하겠습니다.
라인업부터 할까요?
라인업부터 한번.
네.
Front double biceps. 이 어깨를 눌러주고 팔꿈치가 살짝 더 위손 올라가야 돼. 그러니까 얘가 지금 떨어져 있잖아. 팔꿈치가 더 올라가지고 광배도 좀 더 펼쳐지고. 그렇지. 어깨는 따라 올라가지 말고 팔꿈치만 좀 더 올려줘. 그렇지. 복근 잡으려고 하지 말고 흉곽을 더 들어줘야 돼. 가슴을 좀 들어서. 그렇지. 그리고 2두 3두 틈 꽉 물어주고. 오, 사이드 chest 좋다. 조금 더 다리 쪽에다가 좀 더 신경 한번 써보세요. 뒷다리 좀 밀어주는 느낌으로. 붙여버려. 여기 붙여버려. 이렇게. 그렇지. 붙여서 밀어버려. 응. 빈 공간 없이. 팔 좀 더 올려주고 여기. 그렇지. 가슴 더 밀어서. 그렇지. 이제 빗살 살잖아. 그렇게. 너무 억지로 힘주려고 하지 마. Back double biceps. 너무 지금 움찔움찔거려. 이게 그런 거 되게 싫어해 심판들이. 한 자세 딱 잡았으면 가만히 있어야 돼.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승모근이 이렇게만 뉘어졌을 땐 죽어요. 살짝만 뒤로 밀어줘야 돼 얘를. 그리고 여기 승모 살지? 여기가 산다고. 이따 영상 보면 알 거예요 무슨 얘기지. 근데 너무 접어도 안 되고 여기만 살겠다. 그리고 안쪽으로 더. 그렇지. 바이셉스잖아. 이두 살아야지.
네.
이렇게 해서 더 밀어줘 뒤로 살짝. 살짝만. 응.
좀 더 여유 있게 잡으세요. 대각선으로 여유 있게. 잡고 옆으로 틀어. 그래야지 여기 보이잖아. 살짝 굽혀져야 대퇴이두가 딱 나오고 거기서 다시 한번 잡아보세요. 훨씬 좋다. Back lat spread. 모아서 무릎을 살짝 굽혀가지고 다리 딱 살게 해주고 팔꿈치 좀 더 앞으로 빼주세요. 그렇지, 그렇지. Side triceps.
이 상태에서
종아리 먼저 잡고 거기서 찍어 누르고 후 하고 틀어. 밀어 가슴. 그렇지. 가만히 있어. 복부 잡아. 이거 풀면 죽는다 생각하고 10초만 버텨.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슴 밀어. 여섯. 그렇지. 일곱. 가슴 밀고 있어야 돼. 여덟, 아홉, 열. 그렇지. 이렇게. 다음 7번 마지막 abdominal thigh. 잘 갈라지는 다리 운동. 다리 너무 좋다. 하고 한 번 더 찍어 눌러. 그렇지. 고관절 살짝 뒤로 밀어주면서 찍어 눌러. 그렇지. 오케이.
It's good.
It's good.
아,
아니, 내가 영상에서 잘못 봤나? 다이어트 한 지 지금 얼마나 됐지?
지금 한 달 정도 됐어요. 지금 8kg 정도 빠졌어요.
아, 다이어트를 했구나. 부어있는 모습을 봤거든?
네.
그러니까 화면에 담겨있지 모르겠는데 다이어트가 엄청 많이 됐다. 아, 내가 옛날에 봤을 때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 지금.
미안해. 아, 진짜요?
진짜 진심으로.
저는 약간 종목 어디 쪽이 어울린 것 같으세요? 얼마 전에 만났어요, 마승호 선수님을. 저한테 은근히 vacuum이 잘 된다고.
Vacuum 한번 잡아볼 수 있어.
한번 해볼게요.
오, 오, 오. 이걸 포즈 잡을 때 아까 안 잡았네. 몸이 훨씬 살아. 지금 허리가 약간 긴 편이잖아. 거기서 이제 그냥 있을 때랑 vacuum을 잡았을 때랑 긴 게 좀 vacuum을 잡으면 보완이 되고 허리가 얇은 게 더 훨씬 더 돋보여. 지금 vacuum 잡으면 보니까 classic physique가 훨씬 그냥 physique로 나간다면 약간 이거는 좀 기분 나쁠 수 있는데 이도저도 아닌 게 되지.
<laughs> 네, 맞아요.
<laughs> 그럴 수 있어.
저도 알아요. 네. 네.
근데 classic physique로 가서 vacuum 포즈를 잘 하고 하체를 보여주고 그거는 그게 훨씬 더 맞는 얘기인 것 같아.
다이어트 좀 더 해서 나가면.
나는 사람 볼 때 이게 육체미를 볼 때 가슴 라인 같은 데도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 그리고 유두의 모양이라든가 약간 이런 거.
네.
그 몸이
아, 요즘 색깔 이쁘게 태닝으로 태웠거든요.
근데 몸 자체는 되게 이게 가슴 라인도 이쁘고 뭐 어깨가 부족하다고 하는데 사실 나는 밸런스 잘 맞는 것 같아서 잘 모르겠어.
네. 감사합니다. 너무 이스굿하게 운동했는데 사실 아까 한 운동하면서 신음 내가지고 민원이 들어갔었는데 잘 커버 쳐주셨습니다.
어제 엄청 내더라고. 얼마나 해가지고.
<laughs> 아무튼 너무 감사드리고 이상 한주먹이었습니다.
한주먹이었습니다. Is good.
It's good. 바디 디자인 화이팅!
Let's go. 파이팅.
Let's go! Soy protein 비건용으로 나온 건데 유당불내증 있는 사람들이 먹으면 제일 좋다고 합니다.
저는 프로틴 안 먹, 한 입만 먹어볼게요.
네.
맛평가.
오?
아,
미숫가루 맛. 와, 이거 처음 먹어보는 보충제 맛이야.
진짜로?
먹어봐.
우와, 엄청 맛있는데?
콩가루 느낌 나요, 콩가루.
고소해.
네, 운동 영상으로 자꾸 찾아뵙니까 어색하죠? 곧 있으면 라면 먹을게요. 이제 바디 프로필 끝나가니까 저도 지금 소리가 어색해요. 여기 라면으로 좀 채워줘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볼릭.
'Cause I'm super genius. They see the freshman was cool, but now they super seniors.